이천팔 년 가을, 미국 캘리포니아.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강타했고 수많은 기업이 무너졌다. 하지만 로스앤젤레스 베벌리힐스의 한 저택은 여전히 화려했다. 한인 재벌 이 세로 미국에서 사업 제국을 일군 강 회장의 집이었다. 강 회장은 칠십 대 후반이었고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었다. 그의 아들 강민주는 삼십 대 후반의 나이로 아버지의 사업을 물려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민주는 명문 대학을 나왔고 사업 수완도 뛰어났지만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는 냉정했다. 특히 자신보다 낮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그랬다. 저택에는 필리핀 출신의 하녀 로사가 일하고 있었다. 로사는 육십 대 초반이었고 이십오 년 동안 이 집에서 일해왔다. 그녀는 말수가 적었지만 항상 따뜻했고 집안일을 완벽하게 처리했다. 강 회장은 로사를 신뢰했고 그녀에게 집안의 중요한 일들을 맡겼다. 하지만 민주는 로사를 단순한 하녀로만 생각했다. 그는 로사에게 명령조로 말했고 감사 인사를 하는 법이 없었다. 어느 날 아침, 민주는 식탁에 앉아 아침을 먹고 있었다. 로사가 커피를 따라주자 민주는 눈길조차 주지 않고 신문을 읽었다. 로사는 조용히 물러났고 민주는 그녀의 존재를 신경 쓰지 않았다. 강 회장은 이 층 침실에서 하루 대부분을 보냈다. 건강이 악화되면서 거동이 불편해졌고 로사가 회장을 돌보는 일이 많아졌다. 로사는 회장의 식사를 챙기고 약을 챙기고 때로는 밤늦게까지 곁에 있어주었다. 민주는 아버지를 가끔 찾아뵙지만 대화는 늘 사업 이야기뿐이었다. 상속에 대한 이야기, 회사 경영권에 대한 이야기. 강 회장은 그런 민준을 보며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어느 날 민주는 회장의 서재에서 서류를 찾고 있었다. 그때 로사가 차를 가지고 들어왔고 민주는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노크도 안 하고 들어오냐고, 자신이 바쁜 거 모르냐고. 로사는 조용히 사과하고 물러났다. 민주는 그녀의 뒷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십오 년이나 일했으면 이제 그만둬야 하는 것 아니냐고. 나이 든 하녀가 무슨 필요냐고. 하지만 강 회장은 로사를 절대 내보내지 않았다. 민준이 로사를 해고하자고 제안했을 때도 회장은 단호하게 거절했다. 로사는 이 집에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그녀 없이는 안 된다고. 민주는 이해할 수 없었다. 하녀 하나가 그렇게 중요할 리 없다고 생각했다. 이천팔 년 겨울, 강 회장의 건강이 더욱 악화되었다. 의사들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했고, 회장은 유언장을 작성하기 시작했다. 민준은 당연히 자신이 모든 것을 상속받을 거라고 믿었다. 회사, 저택, 자산, 모든 것. 하지만 회장은 유언장 작성 과정에서 민준을 참여시키지 않았다. 대신 변호사와 단둘이 만났고 로사가 가끔 방에 들어가는 것이 목격되었다. 민준은 의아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어차피 자신이 상속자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여기서 잠깐 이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질지 궁금하시다면 무료 구독 한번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밤, 민주는 아버지 방에서 나오는 로사를 복도에서 마주쳤다. 로사의 눈가는 빨갛게 부어 있었고 눈물을 흘린 것이 분명했다. 민주는 냉정하게 물었다. 왜 우냐고, 무슨 일이냐고. 로사는 고개를 저으며 아무것도 아니라고 대답했다. 그리고 조용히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다. 민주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하녀가 우는 이유까지 알 필요는 없다고 판단했다. 며칠 후 강 회장이 민준을 불렀다. 민준은 아버지 침대 옆에 앉았고 회장은 힘겹게 입을 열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돈이냐 권력이냐 아니면 사람이냐고. 민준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성공이라고. 성공한 사람만이 세상에서 존중받는다고. 강 회장은 고개를 저으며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자신이 평생 후회하는 것이 있다고. 하지만 이제는 바로잡을 것이라고. 민주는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더 묻지 않았다. 이천구 년 초 강 회장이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은 성대하게 치러졌고 많은 사람들이 조문을 왔다. 민주는 슬픔보다는 앞으로의 일정에 대해 생각했다. 장례식이 끝나면 유언장 낭독이 있을 것이고 자신은 정식으로 회사와 재산을 물려받을 것이었다. 장례식 다음 날 변호사가 저택으로 찾아왔다. 유언장 낭독을 위해서였다. 민주는 정장을 차려입고 서재에 앉았다. 변호사 외에도 회사 임원 몇 명과 의외로 로사도 자리에 있었다. 민주는 로사를 보며 의아해했다. 왜 하녀가 이 자리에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하지만 곧 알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다. 변호사가 유언장을 펼쳤고 낭독을 시작했다. 첫 부분은 예상대로였다. 회사의 일부 지분, 자선단체 기부, 직원들에 대한 보상. 민주는 지루하게 들었다. 하지만 변호사가 다음 문장을 읽었을 때 민준의 얼굴이 굳어졌다. 나 강태수는 내 평생의 반려자였던 로사에게 이 집과 모든 개인 자산의 절반을 상속한다. 민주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무슨 소리냐고, 하녀에게 재산을 준다는 게 말이 되냐고. 변호사는 침착하게 말했다. 아직 유언장이 끝나지 않았다고, 계속 들어달라고. 민주는 떨리는 손으로 의자에 다시 앉았다. 그리고 변호사는 마지막 문장을 읽었다. 그리고 나의 진짜 아들이자 정통 상속자인 안토니오에게 회사의 경영권과 나머지 모든 재산을 상속한다. 방 안이 얼어붙었다. 민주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변호사를 바라봤다. 안토니오가 누구냐고, 진짜 아들이 무슨 뜻이냐고. 변호사는 로사를 바라봤고 로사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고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안토니오는 제 아들입니다. 그리고 회장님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민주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다. 민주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진짜 아들이라는 말이 귓가에 맴돌았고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변호사는 서류를 꺼내 테이블 위에 놓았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였다. 강 회장과 안토니오 사이의 친자 관계를 증명하는 공식 문서였다. 민주는 손을 떨며 서류를 집어들었다. 숫자와 문자들이 눈앞에서 흔들렸지만 결론은 명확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 안토니오는 강 회장의 친아들이었다. 민주는 로사를 바라봤다. 그녀는 여전히 조용히 서 있었고 눈물만 흘리고 있었다. 민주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 아버지와 당신이 무슨 관계였냐고. 로사는 잠시 침묵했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 자신과 강 회장은 삼십 년 전 필리핀에서 만났다고. 당시 강 회장은 삼십 대였고 사업차 필리핀을 방문했다. 로사는 이십 대 후반이었고 호텔에서 일하고 있었다. 두 사람은 사랑에 빠졌고 몇 달간 만났다. 하지만 강 회장의 가족은 그 관계를 반대했다. 신분 차이, 국적 차이, 모든 것이 장애물이었다. 강 회장의 아버지는 아들에게 한국계 명문가 여성과 결혼할 것을 강요했다. 강 회장은 선택의 기로에 섰고 결국 가문의 압력에 굴복했다. 그는 로사에게 작별을 고했고 미국으로 돌아가 정략 결혼을 했다. 로사는 그때 이미 임신한 상태였지만 강 회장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녀는 혼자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가 안토니오였다. 로사는 필리핀에서 혼자 아들을 키웠고 힘든 삶을 살았다. 하지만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십오 년 후 강 회장은 우연히 로사의 소식을 들었다. 그는 비밀리에 조사를 했고 안토니오의 존재를 알게 되었다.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아들이라는 것을 확인한 강 회장은 큰 충격을 받았다. 자신이 아들을 버렸다는 죄책감에 시달렸고 어떻게든 보상하고 싶었다. 하지만 당시 강 회장은 이미 결혼한 상태였고 민준이라는 양자를 들인 후였다. 민준의 친부모는 강 회장의 친구였지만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강 회장은 민준을 입양해 키웠다. 강 회장은 로사와 안토니오를 공개적으로 인정할 수 없었다. 그러면 가문이 무너질 것이고 사업에도 타격이 올 것이었다. 대신 그는 로사를 미국으로 데려왔다. 표면적으로는 하녀로 고용했지만 실제로는 그녀를 곁에 두고 보호하기 위함이었다. 안토니오는 필리핀에 남아 있었고 강 회장은 비밀리에 그의 학비와 생활비를 지원했다. 이십오 년 동안 로사는 이 집에서 하녀로 일하며 강 회장 곁을 지켰다. 두 사람은 서로 사랑했지만 공개적으로 관계를 드러낼 수 없었다. 로사는 그저 조용히 강 회장을 돌봤고 그는 그녀에게 최대한의 것을 주려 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강 회장은 후회했다. 자신이 가문과 돈을 선택하느라 진짜 사랑과 아들을 버렸다는 것에 대해. 그래서 그는 마지막 순간에 모든 것을 바로잡기로 결심했다. 유언장을 통해 로사와 안토니오를 정당한 자리에 올려놓기로. 변호사는 계속해서 유언장의 나머지 부분을 읽었다. 강 회장은 민준에게도 일부 재산을 남겼지만 회사 경영권은 주지 않았다. 대신 민준에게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민준아, 너는 내 아들이 아니지만 나는 너를 아들처럼 키웠다. 하지만 너는 사람을 돈과 지위로만 판단하는 법을 배웠고 그것이 내 가장 큰 실패였다. 나는 내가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를 바란다. 민준은 유언장을 듣고 무너졌다. 자신이 평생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졌다. 자신은 진짜 아들이 아니었고 상속자도 아니었다. 그리고 자신이 이십오 년 동안 하녀라고 무시했던 여성이 사실은 아버지의 진짜 사랑이었다. 민주는 로사를 바라봤다. 그녀는 여전히 조용히 서 있었고 슬픈 눈빛으로 민준을 바라보고 있었다. 민주는 그제야 깨달았다. 로사가 왜 이십오 년 동안 이 집을 떠나지 않았는지, 왜 강 회장이 그녀를 절대 내보내지 않았는지, 왜 로사가 회장의 방에서 나올 때 눈물을 흘렸는지, 모든 것이 이제야 이해되었다. 며칠 후 안토니오가 미국에 도착했다. 그는 삼십 대 중반의 남자였고 필리핀에서 작은 사업을 하며 살고 있었다. 안토니오는 어머니 로사를 닮아 조용하고 겸손했지만 눈빛만은 강 회장을 닮아 있었다. 민주는 처음으로 안토니오를 마주했다. 두 사람은 서재에서 단둘이 앉았고 한참 동안 침묵이 흘렀다. 민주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자신은 평생 이 집의 주인이라고 생각했다고. 하지만 모든 게 거짓이었다고. 안토니오는 고개를 저었다. 자신도 최근에야 아버지의 존재를 제대로 알게 되었다고. 어머니는 평생 비밀을 지켰다고. 안토니오는 계속 말을 이었다. 자신은 상속이나 돈에 관심이 없다고. 단지 아버지를 한 번이라도 만나고 싶었다고. 하지만 이제는 너무 늦었고 아버지는 이미 세상을 떠났다고. 민주는 그 말을 듣고 뭔가 깨달았다. 자신은 강 회장과 삼십 년 넘게 함께 살았지만 아버지를 제대로 이해한 적이 없었다. 반면 안토니오는 아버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아버지를 그리워했다. 민주는 자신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당연하게 여겼는지 깨달았다. 그리고 자신이 이십오 년 동안 무시했던 로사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도 알게 되었다. 어느 날 민주는 로사를 찾아갔다. 로사는 작은 방에서 짐을 싸고 있었다. 이제 자신의 역할은 끝났다고, 떠나야 한다고 생각했다. 민주는 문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용히 말했다. 죄송합니다. 로사는 손을 멈추고 민준을 바라봤다. 민주는 계속 말했다. 이십오 년 동안 당신을 함부로 대했다고. 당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무시했다고. 로사는 고개를 저으며 괜찮다고 했다. 하지만 민주는 고개를 숙였다. 괜찮지 않다고, 자신이 잘못했다고. 로사는 민준에게 다가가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회장님은 당신을 진짜 아들처럼 사랑했다고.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바랐다고. 민주는 눈물을 흘렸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신의 오만함과 실수를 인정하는 순간이었다. 한 달이 지났다. 안토니오는 회사 경영을 시작했지만 모든 것이 낯설었다. 그는 필리핀에서 작은 사업을 해왔지만 수백억 달러 규모의 기업을 운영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이었다. 회사 임원들은 안토니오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다. 갑자기 나타난 상속자, 경영 경험도 부족한 사람이 회사를 이끌 수 있을까? 안토니오는 매일 밤늦게까지 서류를 읽고 회의에 참석하고 배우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한계가 분명했다. 어느 날 회사에 큰 위기가 찾아왔다. 주요 투자자가 계약을 철회하겠다고 통보했고 회사 주가가 급락하기 시작했다. 임원들은 비상회의를 열었지만 해결책을 찾지 못했다. 안토니오는 회의실에서 고민에 빠져 있었다. 그때 민준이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왔다. 모두가 놀라며 민준을 바라봤다. 민준은 지난 한 달 동안 회사에 나타나지 않았고 사람들은 그가 분노와 좌절 속에 숨어 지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민준의 표정은 달랐다. 그는 차분했고 눈빛에는 과거의 오만함 대신 진지함이 담겨 있었다. 민준은 안토니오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했다. 도와주고 싶다고. 자신은 이 회사를 삼십 년 넘게 봐왔고 투자자들과의 관계도 잘 안다고. 안토니오는 민준을 바라봤다. 이 남자가 진심인지 확신할 수 없었지만 지금은 도움이 절실했다. 안토니오는 고개를 끄덕였고 민준은 회의에 참여했다. 민준은 투자자들과 직접 연락을 취했고 설득하기 시작했다. 그는 회사의 장기 비전을 설명하고 안토니오의 진정성을 강조했다. 며칠 후 투자자는 마음을 바꿨고 계약은 유지되었다. 회사 주가도 안정을 되찾았다. 안토니오는 민준에게 깊이 감사했고 민준은 담담하게 대답했다. 이건 아버지가 바랐던 일이라고, 회사를 지키는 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그날 이후 민준과 안토니오는 함께 일하기 시작했다. 안토니오는 회장으로서 큰 방향을 결정했고 민준은 실무를 지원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배경과 성격을 가졌지만 점차 신뢰를 쌓아갔다. 어느 날 안토니오는 민준에게 물었다. 왜 자신을 돕느냐고, 모든 것을 빼앗긴 상황에서 왜 원망하지 않느냐고. 민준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처음에는 분노했다고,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깨달았다고. 자신이 잃은 것은 돈과 권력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을 얻었다고. 그것은 진실을 아는 것, 그리고 진짜 가족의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었다고. 안토니오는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같은 아버지를 둔 형제였다. 로사는 이제 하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저택의 안주인으로서 조용히 집을 돌봤고 강 회장의 사진 앞에서 자주 시간을 보냈다. 어느 날 민준은 로사를 찾아가 함께 차를 마셨다. 민준은 조용히 물었다. 아버지는 행복했냐고, 마지막까지 후회 없이 사셨냐고. 로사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회장님은 평생 후회 속에 사셨다고. 첫사랑과 아들을 버린 것에 대해. 하지만 마지막에는 평화로웠다고. 유언장을 통해 모든 것을 바로잡았고 진실을 드러냈기 때문이라고. 로사는 계속 말을 이었다. 회장님은 당신도 걱정했다고. 당신이 돈과 권력만 쫓다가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칠까봐. 그래서 마지막 선물을 준 것이라고. 그 선물은 재산이 아니라 깨달음이었다고. 민주는 눈물을 흘렸다. 이제야 아버지의 마지막 뜻을 이해할 수 있었다. 이천십 년 회사는 다시 성장 궤도에 올랐다. 안토니오와 민준의 협력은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고 직원들도 두 사람을 신뢰하기 시작했다. 회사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고 특히 필리핀과의 협력 프로젝트를 추진했다. 안토니오의 아이디어였다. 필리핀의 가난한 지역에 일자리를 만들고 교육을 지원하는 프로젝트였다. 민준도 적극 참여했고 두 사람은 함께 필리핀을 방문했다. 그곳에서 민준은 안토니오가 어떻게 자랐는지 보았다. 가난한 동네, 작은 집, 하지만 따뜻한 이웃들. 민준은 깨달았다. 안토니오는 돈 없이 자랐지만 사랑 속에서 자랐다. 반면 자신은 돈 속에서 자랐지만 진짜 사랑을 모르고 살았다. 프로젝트는 성공적이었고 수백 명의 사람들이 일자리를 얻었다. 현지 언론은 한인 재벌가의 선행을 크게 보도했고 강 회장의 이름은 존경받는 이름으로 기억되었다. 어느 날 민주는 로사와 안토니오를 저택 정원으로 초대했다. 그곳에는 강 회장의 동상이 새로 세워져 있었다. 민준이 직접 의뢰해 만든 것이었다. 동상 아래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지 못한 것을 후회했지만 마지막에는 진실을 선택한 사람. 로사는 동상 앞에서 눈물을 흘렸고 안토니오는 어머니를 껴안았다. 민주는 두 사람을 바라보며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했다. 아버지, 이제 이해했습니다. 당신이 진짜 원했던 것이 무엇인지. 이천십오 년 민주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 그는 회사에서 부회장으로 일하며 안토니오를 보좌했고 더 이상 오만하지 않았다. 직원들에게 친절했고 특히 청소부나 경비원 같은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했다. 사람들은 민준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했다. 어느 날 한 기자가 민준을 인터뷰했다. 기자는 물었다. 모든 것을 잃고 어떻게 다시 일어섰냐고, 원망하지 않았냐고. 민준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자신은 아무것도 잃지 않았다고, 오히려 모든 것을 얻었다고. 돈과 권력은 사라졌지만 진짜 가족을 알게 되었고, 진짜 삶의 의미를 배웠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달았다는 것이라고. 기자는 감동하며 기사를 썼고 그 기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재벌 이 세의 몰락과 재기, 그리고 깨달음의 이야기. 이천이십 년 로사는 칠십 대가 되었지만 여전히 건강했다. 그녀는 이제 저택에서 편안히 지내며 손자들이 찾아올 때마다 행복해했다. 안토니오는 결혼해서 두 아이를 낳았고 민준도 뒤늦게 결혼해 가정을 꾸렸다. 두 가족은 자주 함께 모였고 명절이면 모두 저택에 모여 식사를 했다. 어느 추수감사절 큰 식탁에 모두가 둘러앉았다. 로사, 안토니오와 그의 가족, 민준과 그의 가족. 민준은 모두 앞에서 건배사를 했다. 우리는 피로 연결되지 않았지만 사랑으로 연결된 진짜 가족이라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강 회장과 로사에게 감사한다고. 모두가 잔을 들었고 로사는 눈물을 흘렸다. 강 회장이 평생 꿈꿨던 장면이 바로 이것이었다. 진짜 가족이 함께 모여 행복하게 웃는 모습. 그날 밤 로사는 강 회장의 사진 앞에 앉아 조용히 말했다. 여보, 우리 해냈어요. 당신이 바랐던 대로. 사진 속 강 회장은 미소 짓고 있었다. 하녀를 무시하던 재벌 아들은 마지막 상속자 앞에서 무릎 꿇었다. 하지만 그것은 굴복이 아니라 깨달음이었다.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진다는 것. 진짜 부는 돈이 아니라 사람에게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만함을 버리고 겸손함을 배우는 것이라는 깨달음이었다. 이 이야기는 한 재벌가의 비밀이었지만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는 이야기가 되었다. 돈과 권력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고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는 것. 오늘 이야기 속 마음이 여러분께도 작은 힘이 되었다면 댓글로 따뜻한 응원 한 줄 남겨주세요. 그 말 한마디가 큰 용기가 됩니다. 늘 평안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좋은 결실 있으시길 바랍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